너를 처음 보았을 때 저만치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너를 바라보는 기쁨만으로도 나는 혼자 설레었다. 다음에 또 너를 보았을 때 가까워질 수 없는 거리를 깨닫고 한숨 지었다. 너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느새 내 마음엔 자꾸만 욕심이 생겨나고 있었던 거다. 그런다고 뭐 달라질 게 있으랴. 내가 그대를 그리워하고 그리워하다 당장 숨을 거둔다 해도 너는 그 자리 그대로 냉랭하게 나를 내려다볼 수밖에. 내 어두운 마음에 뜬 별 하나, 너는 내게 가장 큰 희망이지만 큰 아픔이기도 했다.